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3월 13일 오후 12시 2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매일마다 수익 벌어가기 굉장히 좋은 기회의 불장입니다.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 먼저 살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IQ, 스택스, 세타토큰, 리스크, 도지코인, 이클, 이더리움, 엑시, 인피니티, 리플, 아발란체, 베이직 어텐션 토큰까지 전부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50%, 비켓 35%, 테조스 55%, 비체인 70%에서 매도했습니다. 특히 전일 영상 12일에 추천드렸었던 이 아발란체 하루 만에 급등 나와주면서 20% 이상 수익 챙겨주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 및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한 분 한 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갈 코인 바로 비체인입니다. 비체인의 경우 2월 8일 설날 전 타점 잡아드린 종목으로 거의 100% 가까운 수익 챙겨다 준 종목입니다. 이번에도 수익 떠먹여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필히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도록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내려오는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 또다시 형성된 모습인데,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대칭형 삼각수렴의 전형적인 특징을 매우 잘 보여주는 과거 데이터였습니다. 지금의 자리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수렴의 끝부분을 향하면서 지속적으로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려는 흔적이 보이실 겁니다. 더불어 캔들 아래쪽에 5일, 20일, 60일, 120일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어서 상승 추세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 거래량도 빼놓을 수 없겠죠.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폭등 당시 쌓여 들어온 매수 거래량에 비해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63.69원 단기 주요 매물대 잘 보세요. 이번 달 들어 이 단기 주요 매물대가 강력한 지지선으로서의 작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캔들의 몸통이 전부 매물대 위쪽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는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상향 돌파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보다 정확한 매도 타점 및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안전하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까지 안전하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기회의 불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 다 함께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비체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